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. 제가 오늘은 대구 달성군의 옥포읍이라고 여기 상상해물 칼국수가 굉장히 맛있다고 해서 당장 달려봤습니다. 제 친구가 여기 새로 상상해물 칼국수가 생겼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뭐 칼국수가 다 거기서 거기지라고 생각을 하고 왔는데 여러분들 먹고 깜짝 놀랐습니다. 이 집 강력 추천합니다. 제가 진짜로 많은 칼국수 집을 가봤지만 진짜 이렇게 시원하고 감칠맛 있고 면이 쫄깃쫄깃한 집은 진짜 처음입니다. 사장님께서 직접 다 하십니다. 반죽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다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면이 좀 굉장히 쫄깃쫄깃했던 것 같아요. 제가 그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큰 점수를 주고 싶어요. 일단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이렇게 기본상이 나와요. 그래서 일단 육수를 끓여주신 다음에 이 해물을 딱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. 해물을 넣고 또 푹 이렇게 우려야 되거든요. 계속 우린 다음에 이 사장님께서 직접 반죽하신 이 칼국수 면이 있어요. 면. 이거를 그대로 다 넣어주시면 돼요. 아니, 제가 양을 뭐 이렇게 많이 주냐고 하니까 원래 이렇게 나온다. 또 모자란 분들이 있으면 더 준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 집 같은 경우는 밥이 무한리필이에요. 그래서 면 먹고 좀 모자라다 싶거나 아니면 밥을 먹고 싶은 분들은 셀프바에 가셔가지고 밥을 드시면 됩니다. 와, 면이 굉장히 탱탱합니다, 여러분들. 제가 먹고 깜짝 놀랐고요. 이 김치, 특히나 칼국수는 김치가 매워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저는 기대를 하고 김치를 먹어봤더니 역시나 굉장히 매운 김치였습니다. 그러니까 굉장히 어울린다라는 거죠. 이 칼국수랑 김치랑 굉장히 어울려서 저는 굉장히 큰 점수를 주고 싶었습니다. 그냥 저는 한 입 먹는 순간 딱 느꼈어요. 아, 이 집은 한 번 오면 계속 오는 집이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냥 폭풍 흡입을 했습니다. 저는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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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는 그런 맛이라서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. 와, 제가 아직까지 생각이 나는 그런 집인 것 같아요. 다른 칼국수랑 정말로 달랐던 것 같아요. 특히나 이 국물도 딱 먹는 순간 진국입니다. 진국. 싱겁지 않아요. 제 입맛에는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. 진짜로. 면이 굉장히 많아서 굉장히 제가 배부르게 먹었던 것 같아요. 저게 2인분이라는 게 저는 놀랬습니다, 여러분들. 뭐 여러 가지 칼국수 집들이 많겠지만 이렇게 해물도 많고 여러 가지 재료를 같이 먹을 수 있는 그런 집은 없어요. 요 옥포점에는, 옥포동에는, 옥포읍엔. 그래서 꼭 여러분들 상상해물 칼국수 오셔가지고 정말로 보약이라든지 이런 거 먹는 느낌이거든요. 국물이 굉장히 시원해요. 예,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정말로 많이 힘드신 거 압니다. 그치만 우리 꼭 한번 먹고 갑시다. 상상해물 칼국수 옥포점. Let's go go go!